아, 피곤하다. 피곤하다. 안녕하세요, 태알남입니다. 빠통비치에서 끄라비 아오낭까지 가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죠. 첫 번째, 미니밴 타고 가기. 두 번째, 크루즈 타고 가기. 세 번째, 스피드보트 타고 가기. 저는 미니밴을 타고 아오낭으로 가기로 했어요. 크루즈나 스피드보트는 항구까지 이동해서 거기서 또 배로 갈아타야 했기 때문이죠. 미니밴은 뒤에 영상으로 설명드리고 일단 크루즈와 스피드보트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아시다시피 푸켓과 크라비는 가운데 바다를 두고 동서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로가 아닌 바다로 접근을 하면 직선거리로 훨씬 짧게 갈 수 있죠. 문제는 대부분의 배가 끄라비까지 이동이 아닌 근처 섬 투어를 중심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예전에 크루즈를 타고 피피섬에 들리고 그 후에 끄라비까지 가는데 9시간이나 걸렸어요. 물론 지금은 끄라비까지 바로 가는 페리가 있어서 2시간 정도로 단축됐습니다. 가격은 1000바트 정도라고 합니다. 호텔에서 픽업하고 라사다 피어까지 이동한 다음 거기서 배를 타고 아오낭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스피드보트 하루에 딱 하나 있다고 합니다. 아오낭까지 딱 45분밖에 안 걸려요. 하지만 역시 항구로 먼저 이동을 하고 거기서 스피드보트를 타야 합니다.
สวัสดีครับ
가격은 1500바트, 좀 비싼 편이죠. 자, 그럼 제가 선택한 미니밴을 한번 알아볼까요?
Hello, สวัสดีครับ Well, maybe I will gonna take that minibus to Krabi. So no stopover, right?
Yes, not our one car.
Just one car take me to the Krabi, right?
Yes.
Sure.
อันนี้เป็น one car, yes.
<laughs>
อันนี้นะ one car.
일단 제가 자주 이용했던 투어샵으로 가봤습니다. 인터넷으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운수회사의 터미널로 먼저 이동해서 거기서 다시 차를 나눠서 타는데 거기서 waiting하는 게 길어서 불편하다고 했거든요. 일단 투어샵 누님의 말에 따르면 이건 미니버스 only라서 픽업 후 바로 이동한다고 하니 믿고 예약해봤습니다. 가격은 700바트, 다른 이동수단에 비해서 저렴한 편이죠. 7시 반에 픽업이라고 하더니 일단 30분을 기다려도 안 오네요. 다른 호텔에서 손님들을 픽업할 테니 뭐 그러려니 했는데 갑자기 전화가 와서는 콘도가 어디냐 위치를 모르겠다 하더라고요. 제가 이래서 투어샵 누님한테 제 콘도 위치를 설명을 되게 오래 했는데 역시나 한참을 헤매더니 겨우 도착합니다.
아,
미니밴은 약 3시간을 달리더니 어딘가에 도착합니다. 호텔 직행이라더니 역시나 운수회사에 먼저 들리는군요. 중간에 한 번씩 쉬니까 화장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날은 오래 기다리진 않았어요. 20분 정도 기다리니까 아오낭에 가는 미니밴이 와서 그걸 타고 20여 분. 드디어 아오낭에 도착했습니다. 아침 7시 반부터 기다려서 오후 1시쯤 도착했으니까 총 5시간 반이 걸린 여정이었네요. 혼자 이동하시는 분은 조수석에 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푸켓으로 돌아올 때도 미니밴을 이용했는데 끄라비로 갈 때에는 400밧을 냈습니다. 올 때에 비해서 엄청나게 싸죠? 그 이유가 바로 이건데요. 빠통에 올 때에는 미니밴이 투어샵에 들렸습니다. 보통 여행객을 미니밴으로 수송할 때에는 이렇게 투어샵에 들러서 데일리 투어를 판매하기도 합니다. 그냥 샵에 안 들어가도 되고 투어는 모두 예약해서 필요 없다고 하시면 끝입니다. 끄라비와 푸켓을 오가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본인이 자금의 여유가 된다면 아오낭으로 갈 때에는 아오낭 직행 스피드보트를, 그리고 빠통에 올 때에는 미니밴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